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시편 31편 24절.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시편 31편 24절. 안녕!
우리 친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혜와 명철과 형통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릴 적에 읽은 동화책 중에 의인전이라는 그런 책들을 본 적이 있죠. 세계 역사에서 위대한 인물로서 칭송받는 사람들과 또한 세계 역사에 지대한 공헌을 한 사람들로에 대해서 기록한 것인데요. 우리들이 장차 본받을 사람에 대해서 써놓은 책들입니다. 전기를 발명한 에디슨, 자동차를 만든 포드, 나폴레옹, 알렉산더, 파브르, 여러 가지 사람들이 있죠. 또 우리나라 인물로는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 강감찬 장군 등 여러 사람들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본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의인들의 생애는 우리에게 감명을 주고 나도 그런 인물이 되어야지 하는 생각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역사상의 인물과 비교되지 않는 아주 위대한 인물들이 바로 성경에 나옵니다. 세계 그 의인전에 나오는 인물들은 자신이 잘나서 위대하게 됐지만은 성경의 인물들은 사람들뿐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과 사람의 합작품이며 사람들에게뿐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런 인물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역사 속의 인물들은 지구적이라고 한다면은 성경 속에 나오는 인물들은 우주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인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성경의 인물 중에서 여러분처럼 평범한 사람들이었지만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사용하신 세 명의 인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바라기를 하나님께서 지금 말하는 세 사람들처럼 여러분 친구들이 를 사용하시고 위대하게 인정하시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위대한 하나님의 인물은 누구일까요? 첫 번째로 지혜의 왕 솔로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은 원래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다윗 왕을 이어서 왕이 되었는데요. 잘못하면 못 될 뻔도 했어요. 어머니와 선지자의 도움으로 왕이 되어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게 되는데요. 이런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받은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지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혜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많은 것을 배우는데 그것을 지식이라고 하죠. 그런데 지식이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이 그것을 다 활용하는 거 아니에요. 지혜는 바로 이런 지식들을 잘 이용하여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왕이 된 솔로몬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1,000마리의 동물들을 잡아서 정성껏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후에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셔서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고 묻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돈을 구한 것이 아니고 지위를 구한 것이 아니고 명예를 구하지 않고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께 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고 지혜와 덧붙여서 명예도 주셨고 부귀도 주셨습니다. 솔로몬은 지혜롭게 나라를 다스리고 국방을 강화시켜서 이스라엘 나라는 별 볼일 없던 나라에서 가장 강대한 국가가 되었어요. 솔로몬이 다스릴 지에 얼마나 이스라엘이 부자가 되었는지 모든 그릇이 다 금으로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창도 금으로, 방패도 금으로 만들 정도로 아주 아주 부자가 되는 나라를 만들었어요. 솔로몬은 모든 만물에 대해서도 다 아는 만물 박사였어요. 꽃을 보거나 곤충을 보거나 짐승을 보면은 그 이름과 자라는 방법과 그 상태까지도 잘 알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지혜롭게 사는 방법에 대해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잠언과 전도서 그리고 아가서를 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의 재판이라는 재판이 있죠. 같은 집에 두 명의 엄마가 아기를 품고 자다가 한 아이가 죽자 죽은 아기의 엄마가 살은 아기와 죽은 자기 아기를 바꿔놓습니다.
사람들은 갓난아기가 이기 때문에 누가 누구의 아기인지 모릅니다. 하지만 엄마들은 알고 있죠. 지금처럼 유전자 분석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누가 진짜 아기의 엄마인가를 판단하기 위해서 솔로몬 왕 앞에 재판을 하게 되는데요. 솔로몬 왕은 칼을 가져오라고 하고 아기를 반으로 쑥 잘라가지고 이쪽 반 저쪽 반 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이때 진짜 아기의 엄마는 자기 아기가 죽는 것을 못 보고 울면서 그 아기를 포기합니다. 솔로몬 왕은 자기 아기를 포기한 엄마를 진짜 엄마라고 이렇게 재판을 하게 되는 아주 지혜로운 재판이 바로 성경에 써 있어요. 감히 누가 이런 재판을 할 수 있을까요? 아마 아무도 생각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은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솔로몬은 이런 재판을 하고 또 다른 전해지지 않는 수많은 지혜로운 재판을 통해서 주변 나라에서도 그 지혜를 배우러 올 정도로 전 세계적으로 지혜의 왕이 되었어요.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이전에도 이후에도 그 솔로몬만큼 지혜로운 자가 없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린이들, 하나님께서는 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하나님의 지혜로 만드시고 창조하시고 운행하고 계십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는데 우리 친구들에게도 동일한 지혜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에 여러분은 꼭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나에게 솔로몬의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솔로몬의 지혜를 주세요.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찾으면서 솔로몬에게 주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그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과학자가 되고 예술가가 되고 연예인이 되고 학자가 되고 영화 감독이 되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해요. 이런 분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받아야 돼요. 솔로몬을 본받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얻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귀한 친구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사람이 있습니다. 그 성경 인물은 바로 명철을 받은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여러분보다 어릴 적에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사람이에요. 그에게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만 높이겠다는 뜻을 가지고 그는 살았어요. 그래서 맛있는 고기이지만은 우상의 제물인 음식을 거절하고 채소만 먹을 정도로 하나님을 향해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이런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는 명철을 주셨어요. 명철이라는 말은 뭘까요? 그 말은 총명하고 사리가 밝다는 말인데요. 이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아는 것을 말하고 있고요. 명철은 지혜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미래의 계획까지도 보고 그것을 예언하는 것을 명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이 되어서 20살 정도의 그 다니엘이 바벨론의 총리로 기용이 되고 총리가 되고 80세가 될 때까지 60년 동안 바벨론과 페르시아의 총리가 되어서 세계를 다스리는 그런 명철한 사람이 되었어요. 다니엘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꿈꿈을 해석할 때도요, 왕이 자신의 꿈꿈을 얘기를 안 해주면서 해석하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아니 그거 말을 해줘야 해석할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 너희들 거짓말 하려고 그러는 거지. 내 꿈을 알아맞혀봐라. 내 생각을 알아맞혀봐라. 그리고 또 해석까지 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다니엘은요, 하나님께 기도할 적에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이 무엇인 것을 알려주시고 그리고 그것까지도 해석을 하는 아주 아주 명철한 사람이었어요. 다니엘은 꿈을 해석하고 환상을 보면서 이 세상에 500년 후에, 1000년 후에, 2000년 후에, 또한 이 세상이 끝나는 그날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을 하나님이 주신 명철 가운데서 해석하는 아주 귀한 사람이었어요. 이런 것은 어떻게 얻어졌을까요? 그것은 다니엘은 뜻을 정했어요. 하나님만 향하겠다. 하나님만 바라보겠다. 자신이 하나님께 깨끗하고 그리고 성결한 사람으로 살겠다. 뜻을 정하고 그리고 매일매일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하루에 3번씩 시간을 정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을 찾았어요. 그런 기도를 방해하는 사람들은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었지만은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러한 가운데서도 보호해 주셨어요. 여러분들도 다니엘의 명철을 가져서 미래를 생각하는 위대한 지도자가 되어야 돼요. 대통령이나 장관이나 대기업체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미래를 예측하고 결정하는 명철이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장차 무슨 일이 닥칠지 모르는 상황에서도 그것을 미리 알고 대처하고 길을 마련하는 자가 필요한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명철을 받아야 돼요. 대기업의 회장과 대통령과 장관과 국회의원과 정치인들은 이런 명철을 얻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회사를 잘 다스릴 수가 있고 나라를 잘 다스릴 수가 있고 또 자기가 주어진 그곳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성결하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명철을 주십니다. 어릴 적서부터 하나님과 깊은 기도를 하고 교제를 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명철을 받아서 이 세상을 경영하는 위대한 지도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바로 형통함을 받은 요셉이었습니다. 형통함이라는 것은 무슨 일을 하든지 그 길이 열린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요셉에게 형통함을 주셨어요. 요셉은 환경이 안 좋았어요. 왜냐하면 형들에 의해서 죽을 뻔도 했고요. 다행히 죽지 않고 노예로 팔려서 여러분 나이에 먼 나라인 애굽에 끌려가서 노예 생활을 했어요. 여러분 나이에 집을 떠나서 학교도 못 다니고 매일매일 일만 하는 노예가 된다면 여러분 견딜 수 있을까요? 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요셉에게 형통함을 주었어요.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있었는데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것이 잘 되는 거예요. 또 다른 일을 하면은 또 다른 일이 잘 되는 거예요. 그것을 주인이 보니까 너무너무 잘 되는 거예요. 야, 쟤는 복덩어리구나, 형통하는 애구나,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그 집안의 일을 다 맡겼어요. 그랬더니 그 집안이 잘 되는 거예요. 야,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또한 주인이 보기를, 야, 저 사람은, 저 요셉은 정말 하나님이 같이 하시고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잘 되게 해주시는 분이구나 해서 자신의 온 재산을 맡겼고 잘 운영했더니 금방 돈이 벌리고 아주 아주 잘 되는 것을 눈으로 보게 했어요. 그래서 요셉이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요셉은 형통의 사람이었어요. 그가 있는 곳에 주변이 대박이 터지는 거예요. 요셉은 다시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들어갔지만은 감옥에서도 그를 보고 형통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서 감옥에 갇히는 일이 아니라 감옥에서 사무일을 하는 일, 비록 갇혀있지만은 감옥에서 죄인이 아닌 죄수를 지키는 간수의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이 30세가 되었을 적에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어요. 애굽 나라 일을 맡았더니 운영을 했더니 그 나라가 이전에는 별볼 없더니 요셉이 오늘부터 나라 자체가 형통하여 강력한 나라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처럼 요셉은 무슨 일을 하든지 형통한 사람이었어요. 잘 되는 사람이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자라나서 여러 직업을 가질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요셉처럼 되어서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직장이, 그 사업이 대박 터지는 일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이것이 요셉이 받은 형통의 복입니다.
형통의 사람이 되려면 요셉처럼 인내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어려운 환경과 어려운 일이 있어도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나를 반드시 잘되게 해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좋게 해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같은 형통의 삶을 인도해 주세요. 여러 친구들 예수님을 믿기에 요셉처럼 형통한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형통의 복을 주셨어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잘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형통함을 주시고 여러분들이 인내하고 예배하고 신앙을 지킴으로 형통의 길을 거두시는 귀한 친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우리가 본받아야 할 세 명의 인물에 대해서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 분명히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시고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솔로몬의 지혜를 주시기를 원하세요. 여러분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훌륭한 예술인, 체육인, 과학자, 학자로서 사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다니엘에 주셨던 그 명철로 세상을 통치하는 부자와 정치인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친구들이 요셉처럼 자라서 어디를 가든지 형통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께서는 원하시고 있어요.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은 여러분의 주변을 여러분 때문에 축복하여 주시고 잘되게 해주실 거예요. 솔로몬의 지혜와 다니엘의 명철과 요셉의 형통을 얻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은 어릴 때서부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으로 기도하세요. 그리고 열심히 예배에 참석하세요. 입으로 시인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솔로몬의 지혜를 주세요. 나에게 다니엘의 명철을 주세요. 나에게 요셉의 형통함을 주세요. 라고 나갈 적에 분명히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지혜와 다니엘의 명철과 요셉의 형통함으로 함께 하셔서 일생 동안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많이 많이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햇빛같이 빛나는 하늘에 속한 그런 사람들로 위대한 인물로 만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성경에 나오는 여러 인물 중에서 그 솔로몬의 지혜와 다니엘의 명철과 요셉의 형통함을 받기를 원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기도하는 모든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지혜와 다니엘의 명철과 그 요셉의 형통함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열심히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열심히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구함으로 말미암아 그 구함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앞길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